한가로운 오후, 바닷속에는 군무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햇살에 반짝이는 멸치떼가 환상적인 이 바다는 보목마을에 위치한 섭섬의 작은한계창. 많은 다이버들의 사랑을 받는 곳이죠. 넋을 잃고 멸치들의 유영을 바라보다가 저 아래 말미잘이 하늘거리는 쪽으로 시선을 옮겨봅니다. 하얀 꼬리의 암컷이 먼저 알을 낳고 그 다음 수컷이 따라다니며 수정을 시키는 귀한 장면을 드디어 목격하고야 말았습니다. 수정된 생명체가 어여쁘고 신비롭습니다. 5일이 지나 흰동가리 아가들의 몸통이 생겼네요. 열흘째 되는 날, 흰동가리들의 보금자리에 침입자가 나타났습니다. 흰동가리 부부가 최상위 포식자인 문어를 사력을 다해 밀어내고 있습니다. 아가들은 무사합니다. 눈이 생겼네요. 이젠 제법 물고기를 닮아갑니다. 산란 후 부화까지는 2주가 걸리는데요. 해가 지기 시작하면 흰동가리 새끼들이 바다 세상으로 헤엄쳐 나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삶의 터전이 되었던 신비롭고 아름다운 자연은 앞으로 어떤 운명을 갖게 될까요? 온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는 현실이 바닷속도 예외는 아니라고 합니다. 제주의 바다도 이미 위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는 소중하게 자연 그대로를 지켜내는 것이 우리의 숙제가 아닐까요?